토끼들한테 물릴 수 있어.
그러니까 이렇게 줘야 돼. 야, 한 삼 등분으로 나눠줘. 삼, 사 등분. 얘네 조금해서 줘야 돼.
아, 마음 아파. 아이고 아이고.
응.
형 양도 줘, 양, 양 불쌍해. 아, 잘라.
양도 한 마리 줘야지.
양도질해, 양.
응.
양도질.
야, 근데 얘네 너무 커서 무섭다. 그치?
응. 크니까 조심해. 좀 거리 두고 저쪽.
안 돼, 얘, 얘 먹었어.
야, 좀 거리 두고 줘, 얘네는. 얘네는 거리 두고 줘.
가운데 쪽으로 가, 가운데 쪽으로. 얘네들
거리 두고 줘.
어차피 얼굴 저기까지밖에 안 나.
몰려가지고.
얘 안 먹었어.
어.
오케이, 이거 가자. 오케이, 이거 가자. 형아, 이거 가자.
나 토끼나 줄래. 얘네 너무 커서 무서워.